양후 열전. 한 여인이 있었다. 한나라를 쥐락펴락한 실로 대단한 여인. 그녀의 이름은 여씨 곧 양후라 불린 여태후였다. 한고조 유방이 황제가 되었을 때 그 곁에 늘 조용히 있던 이 여인은 후일 말 그대로 황실을 먹어치운 인물이 된다. 유방은 천하를 통일했지만 이 여인은 그 천하를 지속시킨 사람이다. 하지만 그 방식은 실로 소름 끼쳤다. 유방이 죽은 뒤 황제의 자리엔 어린 아들 혜제가 올랐다. 하지만 나라를 실질적으로 움직인 건 황제가 아니라 그 어머니 여태후였다. 처음엔 정무를 돕는 척했다. 하지만 곧 모든 권력을 장악했고 스스로 황제처럼 군림했다. 문제는 이 여인의 집착이었다. 자기 가문의 번영을 위해 아들 대신 여씨 일가를 요직에 앉혔다. 그야말로 친정 독재였다. 사람들이 속으로 수군거렸다. 이러다 여씨가 한나라를 집어삼키는 거 아냐? 그런 불안은 현실이 되어갔다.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그녀가 척부인을 죽인 이야기다. 척부인은 유방이 생전에 총애한 여인이었다. 여태후는 그녀를 질투했다. 유방이 죽자 척부인을 감옥에 가두고 잔인하게 고문하며 이렇게 말했다. 내가 널 미워한 걸 황제가 몰랐던 줄 아니? 그리고는 끔찍한 형벌을 내렸다. 혀를 자르고 눈을 뽑고 귀를 베고 사지를 절단한 뒤 인간 돼지로 만들었다. 그리고 그 몸뚱이를 자기 아들 혜제에게 보여주며 말했다. 이게 척부인이란다. 혜제는 그 모습을 보고 그대로 정신이 무너져 버렸다. 나는 더 이상 황제를 못하겠다. 그렇게 말하며 술에 빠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요절했다. 혜제가 죽자 여태후는 더욱 미쳐갔다. 자기 일가 아이들을 왕으로 세우고 한나라 황실을 허수아비로 만들었다. 온 나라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던 어느 날 여태후가 죽었다. 그녀의 죽음과 함께 분노를 참아왔던 신하들과 황족들이 일제히 움직였다. 곧바로 여씨 일가는 몰락했다. 왕으로 세워졌던 어린 아이들도 모두 제거되었다. 피비린내 나는 권력의 끝. 사람들은 말한다. 여태후의 시대는 여인이 나라를 다스린 첫 기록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시대는 두려움과 고통의 시기였다고도 말한다. 그녀는 강인했다. 냉혹했고 지독히도 똑똑했다. 하지만 그 모든 능력이 사랑이 아닌 증오에 쓰였기에 역사는 그녀를 비극으로 기록했다. 역사에 남는 여성은 많지만 이토록 무서운 이름은 드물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더 듣고 싶다면 지금 구독 눌러주세요.